안녕하세요. 디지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를 맥 컴퓨터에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 오늘은 그에 이어서 Web 유아이의 Text to Image 모드를 사용해서 텍스트 프롬프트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우주 미래스러운 그런 이미지도 Stable Diffusion에서 텍스트만 가지고 생성한 이미지거든요. 그 외에도 상대적으로 괜찮은 quality 이미지들을 나름 빠른 시간 내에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미 Web 유아이를 실행했다는 가정 아래에서 인터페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eb 유아이를 실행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올린 것처럼 직접 GitHub repo를 clone해서 각자의 컴퓨터에서 돌리는 방법이 있고, 여건상 그런 방법이 힘든 분들은 웹상에 찾아보면 무료 Colab 노트북이나 또는 Web 유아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거 약간 돈을 주긴 해야 하는데 그렇게라도 이제 Stable Diffusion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어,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제가 사용하는 Web 유아이는 녹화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출시된 버전 일 점 육인데 Web 유아이가 굉장히 자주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인터페이스도 바꾸고 굉장히 잦은 업데이트가 있다 보니까 보시는 시점에서는 조금 사용 방법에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Web 유아이를 열고 가장 먼저 해야 할 부분은 바로 모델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지금 저는 버전 일 점 오를 기반으로 하는, 어, 가장 기본적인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놨거든요. 버전 일 점 오 Pruned 이엠에이 Only라고 하는 Save Tensors 모델을 지금 받아서 로딩을 한 상태인데, 그 외에도 Hugging Face라는 웹사이트나 또는 civitai 닷컴 여기도 많이 이용을 하죠. 그런 곳들에 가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뭐 인물에 맞춰진 custom 모델이라든지 만화스러운 그런 이미지들을 더 잘 생성해 줄 수 있게 해주는 모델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델들을 받아서, 어, 사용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 아래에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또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 또 만약에 이제 기타 extension을 깔게 되면 옵션들이 또 추가가 되기도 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text to image에 해당하는 인터페이스 부분을 알아볼 거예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제 프롬프트를 적어주는 일이죠. 프롬프트는 이제 텍스트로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어떤 것인지를 machine learning 모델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단계입니다. 또 바로 아래에는 네거티브 프롬프트가 있는데, 여기에는 내 이미지에 들어가지 말았으면 하는 내용을 적어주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만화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럴 때는 이렇게 뭐 카툰, comics 이런 식으로, 아니면 illustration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negative에 추가해주면 모델이 이미지를 생성할 때 이런 부분을 좀 피해서 생성을 해주겠죠. 그렇지만 항상 여기에 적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반영이 되는 것은 아니고, 마찬가지로 기본 프롬프트의 경우에도 내가 적은 내용들이 모두 반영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미지를 계속해서 생성하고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서 자기 나름의 방향을 어, 찾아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프롬프트 예를 하나 들어서 저는 Beautiful Flower Bouquet in a Tall Ceramic Vase라고 해서 이미지를 한번 생성해 봤어요. 어, 길다란 도자로 된 꽃병에 들어있는 아름다운 꽃 부케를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이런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사용하지 않았었죠. 그리고 나서 그 두 번째로는 네거티브 프롬프트에 white라고 추가해 줬어요. 그래서 약간 흰색이 좀 없는 그런 이미지를 생성해 주고 싶다 라고 했을 때의 결과는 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이미지를 비교를 해 보시면 네거티브 프롬프트를 사용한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은 경우보다 흰색 꽃들이 많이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죠. 흰색 꽃들이 노란색으로 그렇게 변형이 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장미라든지 다른 꽃들은 나름 그 위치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물론 여기에서도 꽃병이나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흰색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반영이 되는 것은 아니고 또 생성되는 이미지마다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딱 한 장만 생성해 보는 것보다는 최소 뭐 네 장, 여덟 장 이 정도는 생성해 보면서 가장 괜찮은 이미지를 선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아래 Generation 탭을 보면 상당히 많은 슬라이더와 이런 어, 숫자 값들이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sampling method와 sampling steps가 있습니다. Stable Diffusion은 이미지 생성 모델 중에서도 Latent Diffusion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 방식에서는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일단은 어, 랜덤한 노이즈에서 시작을 해요. 아무것도 알아볼 수 없는 굉장히 랜덤한 노이즈 이미지에서 시작을 해서 단계별로 조금씩 다른 정도의 노이즈를 넣어가면서 최종적으로는 깨끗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는데, 그렇게 몇 단계에 걸쳐서 노이즈를 주고 다시 계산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느냐, 그것이 바로 sampling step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십이라고 설정되어 있고 이십으로 시작하는 것이 어, 좋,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십으로 한번 해보고 이미지 quality가 안 좋을 때는 뭐 스텝을 늘린다든지 줄인다든지. 그런데 이제 그 이십 스텝에 걸쳐서 이제 노이즈를 넣고 빼고 다시 계산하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노이즈를 어떤 방식으로 넣어줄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sampling method입니다. 각각의 방식이 다른 알고리즘을 세-, 사용해서 노이즈를 이제 컨트롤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결과물에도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에서 객관적으로 어떤 방식이 더 좋다 이런 답은 아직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직접 몇 가지 사용해 보면서 이제 감을 익히고 나한테 맞는 또 나의 프롬프트에 맞는 그런 샘플링 method와 steps 값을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샘플링 method마다 스텝이 적어도 괜찮은 이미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스텝의 수를 늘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샘플링 스텝의 수가 늘어나다 보면 당연히 이미지 생성에도 시간이 더 걸리게 되겠죠. 하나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제 온라인에 보시면 사람들이 만든 AI 이미지를 보통 공유할 때 어떤 설정 값을 썼는지도 같이 공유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모든 세팅을 똑같이 하고 오일러 A라는 샘플러를 사용해서 샘플링 steps의 값만 십, 이십, 사십, 육십으로 각각 다르게 설정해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샘플링 스텝을 십으로 하면 제일 빠르게 이제 이미지를 생성한 경우인데 이 경우에도 이미지 퀄리티는 어, 상당히 괜찮죠? 그런데 눈에 띄게 어, 달라 보이는 부분, steps 값을 늘려가면서 생성했을 때 달라 보이는 부분은 어, 아무래도 디테일이 얼마나 선명하게 표현되었느냐인 것 같아요. Steps 십과 steps 육십을 비교해 보시면 steps 육십의 경우에 훨씬 더 이제 지면의 디테일이라든지 땅이나 우주선의 디테일이 좀 더 잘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steps를 늘릴 때 이미지의 컨텐츠 또한 조금씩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미지가 좋다고 해서 steps만 늘린다고 해서 똑같은 이미지에 디테일만 늘어나는 것은 아니고요. 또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모든 세팅 값을 같게 설정하고 sampler method만 어, 바꿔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는 이 이미지가 오일러 A 샘플러를 활용했고 그 다음은 헌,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헌, 그 다음은 디피엠 fast, 그리고 마지막은 복잡해요. 디피엠 플러스 플러스 투 엠 에스디이 헌 카라스. 이렇게 샘플러를 바꿔서 사용했을 때 이미지 결과가 굉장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경우에도 사실 어떤 이미지가 제일 좋냐라고 했을 때는 상당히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다양한 sampler method를 사용해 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또 본인의 프롬프트에 맞는 그런 결과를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샘플링 method와 샘플링 steps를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은 width와 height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큰 설명이 필요가 없죠. 바로 생성하고자 하는 이미지의 크기를 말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Stable Diffusion 일 점 오 모델이 학습될 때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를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을 기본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엑스엘 같은 경우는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로 어, 학습이 된 모델이라서 또 그 값을 사용해주면 좋고요. 그렇지만 꼭 이 값을 사용해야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이미지의 사이즈를 정할 때 팔의 배수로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가로로 살짝 긴 그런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 했을 때는 오백십이 곱하기 칠백육십팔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면 되겠죠. 또 너무 큰 이미지를 한 번에 생성하려고 하다 보면은 어, 이미지의 품질을 저해할 수 있고 또는 우리 컴퓨터에서 직접 돌렸을 때 이제 메모리 부족으로 생성이 안 되고 오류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살짝 위로 돌아와서 hires fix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생성한 이미지를 upscaling 해줄 때 사용하는 부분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너무 큰 사이즈로 이미지를 생성하다 보면 오히려 이미지의 품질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사이즈로 생성을 한 다음에 hires fix를 사용해서 이미지 크기를 이 경우에는 upscale by 투라고 했으니까 두 배로 늘려줄 수 있는 것이죠. 여기도 나오죠. 오백십이, 오백십이 이미지를 천이십사, 천이십사로 바꾼다. 그런데 현재는 hires step을 영으로 했기 때문에 어, upscaling이 이루어지지 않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를 올려주면 우리가 generate 했을 때 결과물이 천이십사, 천이십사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은 refiner 옵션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하나의 모델을 사용하지 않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디테일만 추가해주는 refiner라고 하는 모델이 또 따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이제 두 가지 모델을 합쳐서 써주고 싶을 때 refiner 옵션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Switch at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는 기본으로 설정한 모델을 사용하고 이미지 생성 단계의 마지막 이십 퍼센트에서는 refiner 모델을 사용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batch count와 batch size입니다. Batch size는 이제 한 번에 몇 개의 이미지를 생성할지 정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를 이로 한다면 generate 눌렀을 때 한 번에 이 두 개의 이미지를 생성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번에 이제 메모리로 보내는 그런 데이터의 양이 두 배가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속도의 향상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batch가 커지면 그만큼 사용해야 되는 메모리의 양이 증가를 해요. 그러나 보통 이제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컴퓨터에서는 batch size 늘릴 만큼 메모리, 비디오 메모리의 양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는 그냥 일에 놓고 사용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batch size를 늘리는 대신에 한번 generate 버튼을 눌렀을 때 몇 개의 batch를 쓸 거냐 이 부분을 늘리게 되면 한 batch마다 하나를 사용하기 때문에 메모리의 양은 늘지 않으면서 여러 장의 이미지를 어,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한 장씩 생성하고 결과 기다리고 이런 것이 좀 귀찮고 시간 낭비다 싶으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열두 개, 나는 일단 열두 개를 생성하겠다. 그리고 나서 한 뭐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가 다시 와서 결과를 확인하겠다. 이런 식으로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cfg scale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 의미는 여기 tooltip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얼마나 잘 따라오게 하느냐, 그 guiding을 해주는 것인데요. cfg scale의 값이 높으면 machine learning 모델이 내 이미지를 생성할 때 나의 프롬프트를 최대한 따르겠다는 의미가 되겠고, cfg scale을 낮춰준다면 machine learning 모델이 어, 훨씬 더 자유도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내 프롬프트를 그대로 따라서 이미지를 생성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나름의 자유도를 누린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 사용하는 모델들마다 또 추천하는 값이 다르고 또 프롬프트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값이 많이 변화를 하는데, 제가 살펴본 결과 보통은 한 사에서 칠 정도의 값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부분도 당연히 직접 테스트를 해보면서 알맞는 범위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만약 cfg scale을 일이라고 해서 최저로 놓게 된다면 내 프롬프트보다는 machine learning이 이제 뭐랄까요, 스스로 만들고 싶은 그런 좀 더 랜덤한 식의 이미지를 많이 생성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cfg scale 값만 바꿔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제일 왼쪽 위가 cfg scale을 일로 놨을 때고, 그 다음은 사, 칠, 십오 그렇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전부 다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우주선, 미래적인 도시의 모습을 어, 모든 cfg scale 범위 내에서 굉장히 잘 표현을 한 것 같고요. 이 십오의 경우에는 약간 좀 너무 심하게 가지 않았나, 약간 건물들이 배치된 느낌이라든지, 물론 이 특정 이미지에 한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사, 칠 이 정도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좀 색깔이 좀 뿌연 느낌이 좀 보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선명하고 디테일도 살아있는 한 사, 칠 정도가 어, 괜찮게 보이네요. 마지막으로는 seed가 있습니다. seed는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Stable Diffusion은 랜덤한 노이즈에서 시작을 해서 차츰차츰 여러 단계를 걸쳐서 이미지를 생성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하는 그 노이즈, 물론 우리가 이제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노이즈는 그냥 노이즈죠. 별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machine learning의 노이즈를 받아들일 때에는 그 처음에 시작하는 노이즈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또 생성되는 이미지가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eed는 최초로 사용하는 노이즈 이미지의 값에 영향을 줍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매번 이미지를 생성할 때마다 랜덤한 시드를 사용해라. 즉, 랜덤한 노이즈를 만들어서 사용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만약 여기에 특정한 숫자를 적어주게 되면 실행할 때마다 똑같은 노이즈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시드 값이 유용할 때는 내가 만들었던 이미지를 다시 그대로 만들고 싶을 때, 그때는 똑같은 시드 값을 사용하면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물론 시드 값이 같다고 해도 어, 컴퓨터가 다르다거나 뭐 그래픽스 카드가 다를 경우에는 생성하는 노이즈의 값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사용한 시드를 그대로 사용하고 모든 세팅 값을 같이 설정한다고 해도 똑같은 이미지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주사위를 보면 주사위를 누르게 되면 마이너스 일로 돌아가서 매번 랜덤한 시드를 사용한다는 것이 되고, 여기 재활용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바로 직전에 사용한 seed 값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만약 이 결과물이 마음에 들었고 여기를 기반으로 하되 나는 뭐 샘플러만 살짝 바꿔서 사용을 해주고 싶다. 이럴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seed 값을 고정을 시킨 후에 그 다음에 좀 더 많은 실험을 해볼 수가 있겠죠. 화면의 이미지들은 모든 세팅 값을 같이 하고 seed 값만 랜덤으로 정해놓고 생성한 이미지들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같은 프롬프트와 같은 샘플러, 같은 스텝 등 모든 세팅을 같게 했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컨셉이 다 같죠. 그렇지만 seed 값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또 굉장히 다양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의 Text to Image 인터페이스의 여러 기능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